다 구경하고 아주.
근데 어제도 얼마나 고마운지 모릅니다. 채를 그냥 다 그냥 썰어주고.
아니 이쁜 게 굉장히 그 어떤 얘기할 자리만 있으면 계속 이렇게 상계영문 얘기를 해요. 그래서 전도를 계속 해요.
어,
그래서 지금 여기 소장님도 옛날에 어머니가 권사님이셨대.
<laughs> 딴 이건 뭐예요?
<laughs> 그래서 자꾸 일부러 우리 교회 이제 밥 먹으러 오라고 이런 식으로 이제 더 하려고.
응,
그래서 나한테 얘기하길래 알았다고.
응, 응,
부담 갖지 말고 뭐 가장 밥 먹으러 점심시간에 할 때 모시고 오라고.
응,
남자가 많이 좀 더 있어야 되겠다고 전현희 그러더라고. 우리 여기 상계영문에 남자분이 더 있어야 자기가 전도를 해야 되겠다고 하더라고.
응. 저기 감자교회는 남자들이 이렇게 많아.
여기 남자가 너무 없다고.
응, 그러니까 어저께 며칠 전에 제가 말해서 지하철 타는데 나가니까 일요일 날인데 전도를 거기 나와서 서서 하고 있더라고 남자들이.
남자들이 좀 있어야 되겠다고.
남자들이 이렇게 많대 거기는.
어떻게 무엇을 할 것이냐를 고민할 때는 하고 싶은 걸
건빵을.